야, 비워두고 한 명 더 나와.
그때 우리 뭐 아시안컵 때만 모여서 술 먹는다 아니었어?
아, 아시안컵 때 술 한번 먹었어?
춥긴 춥다 이제는 밤에.
아니죠.
내기해서 호비에 베팅하시 걸어가지고
음, 차키 떨어져 차키.
뺀 거에 차 버리지.
아,
얘는 백팔십 킬로그램 몸만 그래, 돌리고 가야.
확실히 확실히 돼지들의 활동량으로는 한계가 있어. 아, 요즘 운동화를 빌려야 돼?
축구화 신고 들어오면 쫓겨나. 야, 넌 더, 전전마루야.
그쵸, 옛날엔 안 그러잖아.
나 오늘 건강검진 했는데 팔십오 킬로그램야.
그때 완전히
근데 근골격은 삼십칠밖에 안 돼.
항의조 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쌍욕을 했는데 진짜 개밖에 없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운동도 자신감이 붙어야 되는데 걔가 자신감이 붙으면 예전에는 물이 막 오른 거야.
손흥민보다 훨씬 잘해.
근데 사, 너도 법인 없으니까는 무조건 해야 돼.
네. 자신감이 없어.
광화문으로 가라. 광화문.
아시안 게임 때 딱 자신감 없어.
첫 해는 안 하잖아. 둘째 했던 것 같은데?
어, 경년이야.
그치?
경년인데 피엠아이 갈 거면 무조건 광화문 아니면 여의도.
그러니까 올해 해야 될 것 같아. 올해 안 하면
오늘은
내가 그 강남에 무조건 이쁠 줄 알고 선릉원 가서 다니, 다니다가 이번에 광화문에 갔거든?
술 안 먹어?
뭐 변호사들이?
오늘요?
그 저거 있잖아. 간호사도 아니고 치료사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면서 거기에서 그냥 일로 가시면 됩니다.
아니 제일 먼 제일 먼 두 명이서 술 먹고 나머지 다 간다고? 제일 가까운 사람들은.
일로 가시면 됩니다.
아니 야, 그 눈은 먼 데서 신데도 힘들어 뭐?
이거만 하는 저로 가.
야, 여기 운동화 빌리는 거 얼마야?
아, 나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싸네.
진짜.
싼데 기분 상하지.
아니 지난주에 먹었잖아.
누가 쉬는 건지 알지도 못하지.
지난 지난 게임 때 먹었잖아.
그 축구하는 사람들 자기 축구화에 애착 이상.
아하!
지금 얘가 기분이 제일 상했지. 그래서
나 축구 하나 살려고 그러는데 아, 맞는 게 있구나.
아 그래? 나 몰라. 넌 이번 주는 근데 우리
티엠포 사, 티엠포 세븐 되잖아.
그냥 지금 엉망진창이에요.
아니 이번에 아디다스 가가지고
그냥 미션은 딱 하나야.
어디 어디
이거 신어봤는데 아니 아예 들어가지도 않아.
공사 끝나고 안 끝나고 중요하지 않아. 사무실 날 드림볼에서 진행되는 거야.
아, 발골, 발골.
사무실에 안 고쳐지는 건 상관이 없어.
그, 아, 그,
아니야, 네가 뭘 생각하든 그거보다
사장님이 명령해.
그 이름 뭐지?
더.
그것 때문에 지금 일정이 급하게 나왔어.
아, 맞아, 맞아. 이건 들어가.
그래, 이거 들어가.
이거 말고 나머진 다 안 들어가.
그러니까 지금 사무실이 제대로 안 돼 있다?
아니 요만해. 입구가 요만해.
안 돼 있으면 찾아.
아 진짜 일월 일일 날 드림홀만 비면 돼.
그리고 요새 그 뭐야 니트 재질하는 사람들 입구가 존나 작게 나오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진짜로.
다른 사무실 가는 게
거야.
어.
입구가 좁은 건 늘어나니까 괜찮은데 여기 목 있는데도 같이 좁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지랄.
지금
어, 나 신는데 막 아, 미안하더라고. 아, 막
나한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이거 실수 안 사도 되나?
내가 이번 시즌에 팔십팔 킬로그램까지 늘어났어.
가위바위보.
이거 불편한 줄 알았는데 괜찮더라고.
이거 좋아.
그래?
이게 니트가 아디다스 니트가 좀 더 이렇게 잡는 게 단단해가지고 안 늘어지고 좋더라고.
아, 버리라.
아무튼 팔십팔 킬로그램까지 늘어나니까 발이 커져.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순간 수면이 아니야?
아, 아니, 저희
음료수도 사시면 돼요.
술 좀 사달라 좀.
제가 술을 먹고 술을
아, 술 안, 못 드셔서 안 드시는 거였구나. 아, 항상 안 드시고 한다길래 <laughs> 어, 집 앞에서도. 그럼 우리 먹을까? 우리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수범아, 우리 안 먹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다고요.
감사합니다. 형님 정말 그러면서 지금 속으로 지금.
잘못 걸린 거야, 불금에. 네, 김재현이가
아, 맞다.
발이 커져가지고 이백육십도 이제 타이트하더라고.
조끼, 조끼도 반납해야 되는데.
조끼를 빌린 거야?
네.
음.
설거지를 지금 떨어졌어.
나 원래 오십칠.
<laughs> 조끼 갖고.
아이고.
어?
그래 이거 여유 있게 신으라고.
예쁜데? <laughs> 조끼
아, 재호,
이거 원래
예뻐.
재호가 너 속에 입고 있구나 지금 장대.
양말 두 개 신고 신는 이제 두 개 신으면은
여름에 집에서 컴퓨터하면서 일하고.
칠십을 신어야 되는데.
어.
거의 뭐 유부장.
칠십.
근데 아디다,
조끼 줘라, 반납하고
아, 여기 다 있다. 아, 아, 예.
아, 나이키는 안 돼도 아디다스에는 그거 해주지 않아?
감사합니다.
빌리는.
동생 같은데?
아니면 네가 재곤이를 사.
오십삼 분?
그거 있잖아.
맞네.
구두 눌리는 거.
첼시도 나랑 같이 멀구나. 그럼 우리 동네 가서 한잔 할까?
가죽 눌리는 거. 다이소에서 한, 한 짝에 오천 원씩 한단 말이야.
뭐냐? 아, 여기 좀 옛날에 삼십 킬로미터 나온다고? 야구 플레이오프 됐다.
그거 괜찮아.
다른 데, 다른 데 거 신으면 신어.
뭐 미래는 야구 막
나이키는 너 선택지가 티엠포밖에 없어.
카톡으로.
바퀴가 발골이 얇잖아.
아니야.
장비 남은 것 좀 줘요.
어떻게.
아니, 십 년이
뭐
내가 보기엔 다
계셨으면 야구가 잘 됐을 것 같아.
나이키가 메인이 머큐리얼로
얇어, 씨발.
야구 장비가 다 싱싱하더라는데?
가면서 머큐리얼 계열이 다 존나 찐 거야.
제가 안 그래도 글러브 좀 써볼까 했는데 없어졌더라고요.
마지스타도 그렇고.
마지스타가 나 원래 한번 신어보고 싶었는데.
어, 다음 십이월 달 회식은 저기 스트라이크 존 있는 데서 어, 어, 괜찮다.
마지스타 좋아. 좋은 그 컨트롤 개량형이잖아, 마지스타가.
어, 예약해가지고 나쁘지 않은데.
컨트롤 개량형, 개량형이어가지고 자, 발이 잘 붙어.
그래서 그날 분위기 보고 다시 불씨 한번 살려보든지 가불이라도 가서.
그 탄력이나 가, 가벼운 건 좀 덜한데 잘 붙어.
야구는 다시 팀으로 제 생각에 안 될 거예요.
되게 잘 붙어.
이상하게 축구하면 아디다스 사게 되더라.
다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아,
아디다스가 아디다스나 나이키나 둘 다 자기 발에 맞다
아니, 야구는 회장님이 긴급 체포할 거예요. 야구하다가.
아니, 뭐, 어디로 갈 거야?
싶은 게 하나 생기면 그 다음에 기본대로.
어디 갈래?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